자, 오늘이 이제 병진일이죠? 네, 병진일. <laughs> 이제 이 오행은 일진은 이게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렵고요. 쉽게 생각하면 쉬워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임상을 해보는 거예요. 내 자신의 일상을 두고 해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왜 이렇게 <laughs> 이런 일이 벌어졌냐. 이게 병진이라는 게 이 진이 목의 끝이잖아요. 이렇게 인묘진 이렇게 넘어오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넘어가. 여기 이제 목이 요 속에는 갑이 들었죠. 지장간에. 그 다음에 묘에는 갑도 있고 을도 있잖아요. 그죠? 그 지장간을 일부러 막 외우려 그러면 절대 못 외워져요. 근데 이 원리를 알면은요, 저절로 외워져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쪽에 가면은 이제 을만 있어요. 요거 가만히 보시면 갑에서 을로 간 거죠. 그래서 이게 성장이야. 우리가 갑을 양이라고 해서 더 큰 거 다 자랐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상 다 자란 것은 을목이에요. 그래서 을목이 더 똑똑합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똑똑하다는 게 훨씬 더 이렇게 처세를 잘한다는 얘기예요. 이거는 이제 갑은 이제 머리를 내밀고 올라온 새싹 같은 거죠. 요 과정은 중간에는 이제 갑에서 을로 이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이 과정이기 때문에 묘에는 갑이 다 들었고, 그 다음에 진으로 넘어가면 이제 갑이 이 모습이 변치됐단 말이에요. 갑이 을로 바뀌었다고요. 그러면 여기는 을만 들어있는 거야. 그러면 이건 배움이 끝이란 얘기야. 여기 수생목이 끝이에요. 수생목이 끝이야, 이거는. 그럼 우리가 공부한다, 습득한다, 뭔가 흡수한다, 이런 건 다 수생목이거든요. 그러면 인묘진은 수생목이 끝나버렸어요. 끝나버렸으니까 하루 일상생활로 얘기하면은 계획 잡는 게 다 수생목이에요. 내가 오늘 뭐 해야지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시동 거예요. 시동을 걸고 이제 행위로 확 나가는 건 화예요. 화. 이쪽으로 화로. 이게 화죠. 그런데 여기가 이제 진이 이제 뭔가 준비가 끝난 거죠. 그러면 행위로 팍 나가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진월에 태어난 사람들이 성공이나 출세나 뭔가 남보다 잘 나려면요, 천간에 병화가 있는가 딱 보시면 돼. 근데 귀신같이 진월에 태어났는데 병화 있는 사람이 정말 드물어요.
진짜 드물어요. 그러니까 진월에 태어났는데 병화 하나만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이 사람 다 배운 거예요. 다 배우고 이미 그 정점을 찍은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진월에 금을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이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. 우리 봄에는 열매가 안 달려요. 네, 달릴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수생목 끝났고 이제 화로 나가는 데 있어서 이 총성이 울렸으면은 제일 먼저 튀어나가는 게 이게 바로 병화를 본 진이라고. 그래서 진월이 병화 있으면요 굉장히 빨라요. 그러면 <laughs> 오늘은 뭔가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모든 사람들이. 내가 뭐 그동안 쌓여있던 거 뭐 이렇게 할 거 있잖아요. 뭐 오늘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해야지라고 계획 잡는 건 수생목 단계고, 이게 이제 행위로 나타나고 실행을 하는 건 화거든요. 그러니까 병진일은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 진월생이 화 있는 분 보셨어요? 잘 없죠? 그 진월이 도 아니면 뭐예요? 왜 그러냐면, 네, 진월은 화로 가든지, 예, 병화든 정화든 관계없어요. 이 병화가 훨씬 좋죠. 여긴 조금 어떤 그, 조금 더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조열해진 거니까, 예, 일단 화만 뜨면은 이 사람은 뭔가 일타를 찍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병정화 보기가 여기 진속의 지장간에 보면은 계수가 들었죠. 이게 이제 고라고 하잖아, 그죠? 고, 묘, 이러잖아요. 여기에 머물러 버리면 이쪽으로 못 간다는 뜻인 거야. 못 가니까 이 사람이 이쪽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진월이 도 아니면 뭐예요? 예, 윷놀이 할 때 도 아니면 뭐. 그러면 도가 되고, 이쪽으로 화로 뛰어 올라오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, 인생이. 공부도 잘해요. 애들이 그 진월이 병정화 있는 애들 보면 똑똑해요. 영재끼가 있고 그런 게 이제 병진이에요. 자, 오늘은 이제 양인격의 편재할게요.